반갑습니다. 몰코입니다. 국내 빅테크랑 핀테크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그룹은 은행, 결제망, 플랫폼까지 이미 다 갖추고 있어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나 해외 결제 인프라 구축 같은 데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이버도 가만히 있지 않죠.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를 100% 자회사로 편입하는 주식 교환을 추진하면서 TF를 꾸렸습니다. 만약 이 결합이 성사되면 업비트의 블록체인 기술에 네이버페이와 이커머스 네트워크까지 더해져서 금융 플랫폼 자체가 한 단계 커질 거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겁니다. 결국 이들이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코인보다 가격 변동성이 적고 송금이나 결제 같은 실생활 금융 서비스에 훨씬 잘 맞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국내외 규제도 점점 구체화되고 있어서 미리 준비해두면 미래 디지털 금융 패권을 잡는 데 유리하다고 보는 거죠. 정리하면 카카오는 자체 금융 계열사를 중심으로 독자적인 스테이블 코인 준비를 하고 있고 네이버는 두나무와 힘을 합쳐 기술과 플랫폼 시너지를 극대화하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결국 판은 이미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대기업들은 다 TF팀 꾸려서 미래 준비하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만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셀퍼럴입니다. 단순히 수수료 절약만이 아니라 앞으로 커질 시장에서 우리가 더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발판이 되거든요. 셀퍼럴은 말 그대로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로 내가 내 추천인이 되는 방식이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일부를 내 계좌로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 셀퍼럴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수수료 절감. 거래소에 내는 수수료 일부를 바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는 꽤 큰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가 수익 창출. 단순히 아끼는 걸 넘어 돌려받은 수수료를 다시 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 부담 없이 이익 극대화. 원금이나 포지션을 늘리지 않아도 수익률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효율이 좋습니다. 그냥 돈이 들어오는 구조니까 솔직히 셀퍼럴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요. 셀퍼럴 등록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유튜브 프로필을 보시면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가입 원하는 거래소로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모든 문의를 하실 수 있도록 오픈 채팅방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셀퍼럴을 통해 다른 회원들이 얼마나 거래했는지, 얼마나 환급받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2025년 10월 20일 거래소별 상위 30위와 탑3의 환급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비트겟입니다. 환급받으신 회원님들 중 4위부터 32위입니다. 환급 상위 탑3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338 회원님, 수수료로 11,858테더 납부, 6,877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252 회원님입니다. 수수료 12,586테더 납부하시고 7,300테더 환급 받아가셨고요. 1위는 UID 끝자리 336 회원님, 수수료 14,253테더 납부하시고 8,267테더 환급 받아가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거래소는 바이비트입니다. 환급 받으신 회원님들 중 4위부터 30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급 상위 top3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713님, 수수료로 14,009 테더 납부, 5,603 테더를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241 회원님, 수수료로 14,261 테더 납부하시고 5,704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645님이십니다. 수수료로 14,284 테더 납부하셨고 5,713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 OKX입니다. 페이백 받아가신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0위까지고요. 환급 상위 3명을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32님, 수수료 13,338 테더 납부, 7,469 테더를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39 회원님, 수수료 14,744 테더 납부하시고 8,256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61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17,275 테더 납부하셨고 9,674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거래소 WOOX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환급 상위 top3부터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689 회원님이시고 수수료로 7,728 테더 납부, 4,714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 UID 끝자리 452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8,155 테더 납부하시고 4,974 테더 환급 받으셨네요. 1위는 UID 끝자리 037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8,165 테더 납부하시고 4,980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거래소별로 수수료 환급률 혜택을 요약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겟 58%에 50% 자동 환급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40%에 20% 자동 환급 해드리고 있습니다. OKX 56% 환급해드리고 있고요. WOOX는 61% 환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 거래소의 수수료 할인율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오픈 채팅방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무엇이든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몰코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